다시 약 한 시간가량 칠 번 국도를 타고 달려갑니다. 빵빵! 양양에서 강릉까지 달려서 도착한 곳은 바로 붉은 기와 지붕이 인상적인 정동진역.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이쪽으로 오면 바다를 즐길 수 있다고 그랬는데 보니까 여기가 기차역인데요?
예, 여기는 우리나라 유명한 예, 정동진역입니다. 광화문에서 정동쪽이라서 정동진역이라고 합니다. 예, 여기에는 저희가 운영하는 정동진 레일바이크도 있습니다.
음, 레일바이크요? 예. 오, 그럼 기차를 타고 레일바이크도 타고 여러 가지 이렇게 재미거리가 있는 건가요?
예, 즐길 수가 있습니다.
바다와 인접해 있는 역으로 그 풍경이 유독 아름다워 유명한 곳이죠. 정동진역은 언제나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 명소입니다. 기차역뿐만 아니라 바로 이 레일바이크도 소문난 명물인데요. 힘들이지 않고 쉽게 즐길 수 있어 더욱 좋답니다.
오, 이 레일바이크가 어떤 레일바이크예요?
예, 저희 레일바이크는 전동 레일바이크라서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예, 레일바이크고요. 예, 출발할 때 하고 언덕에서 페달을 함께 이용해 주시면은 아주 손쉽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오, 그러면 출발부터 끝까지 힘들게 힘들게 다리를 이렇게 힘을 안 줘도 되겠네요?
예, 예, 아주 예, 즐겁게 예, 안전하게 탈 수 있습니다.
오, 좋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수동으로 발을 구르는 게 아닙니다. 충전된 전동식으로 가만히 앉아만 있어도 앞으로 슝슝 잘 간다는 거. 정동진 모래시계 공원을 경유하는 왕복 사 점 육 킬로미터 길이 코스로 전 구간 바닷길을 조망하며 달릴 수 있는데요. 아비가일도 즐겨봐야겠죠. 안전벨트 단단히 매고 출발 준비 완료!
오케이. 정동진 레일바이크 출발합니다. 예히.
그동안 레일바이크 타면서 허벅지의 고통 많이 느끼셨죠? 그럴 필요가 이제 없대요.
출발합니다. 여러분, 마술이죠, 마술. 밟지도 않은데 쭉쭉 갑니다. <laughs> 이게 전동 레일바이크의 재미죠.
계속 앞으로 고고싱! 정해진 구간에서 반환점을 돌아오기 때문에 마주보고 인사도 할 수 있답니다. 안녕하세요. 사계절 언제 봐도 좋은 바다를 끼고 달립니다.
와, 저 바다 좀 봐. 오! 파도가 진짜 끝내준다. 와우.
해안선을 따라 달리는 레일바이크. 보기만 해도 가슴이 뻥 뚫리는 느낌이죠. 바다를 가슴에 품으며 달려 달려! 이 바다 풍경을 따라 이제 칠 번 국도의 또 다른 명소로 가볼 차례입니다. 어떤 곳이 기다리고 있을까요?